원래 서포트.
그럼 무조건 엎드려서 쏘면 됨.
서포쇼 일단.
여기 서포트 좋음.
아, 그래?
아, 자, 자, 우리 방향이 어디냐에 따라서.
음.
아, 나도 로스트아크나 할까?
아, 위에서 공격.
우리가 아래쪽이네.
방어야.
우리가 위에 쪽이면은 우리가 위에 쪽이면 서포트 좋음.
뭔데? 쟤네 어디서 오는 건데 이러면?
아!
위에서 오는 게임 위에서.
나 이거 잘못.
위가
위에 이상한 산 쪽에서 내려옴 우리가.
아, 내려오는 거가.
쟤네가 공격임.
그 우리 C로
쟤네가 공격이야? 맞네.
아씨, 이거 저격,
잠깐만.
쟤 저기 위에 산 쪽 오른쪽 끝에 저 부분에서 내려옴.
저격 들었어야 했는데.
저 위에서 존나 올라 내려.
어, 말 세 마리 개피 없는데.
아,
아, 잠깐만, 이거 내 내가 공격이야.
어.
야, 이거 총알 먹어.
여기 스카우트 좋지
어?
와, 미친.
않아?
나 죽었어.
나, 나 스카우트 했어. 스카우트야.
여기 스카우트 여기 있어.
말 어디야?
서포트.
어! 일로와. 말 딱 대요. 어허.
여기 있어요, 말.
아, 나 쏘지 마요. 지옥이야, 지옥이야.
아, 여기가 있.
와, 말 개 피 없는데 저거. 죽었다.
아! 이말!
아, 아,
폭격 조심.
안 됐다.
아,
여포 빙의한다. 왜 이렇게 멀어, 씨발.
야, 이거 박격포 어떻게 쏘는 거야?
죽었어. 이
박격포 쏘는 방법 아는 사람.
그거 그냥 설치하고 저기 있는 쏘면 돼.
그, 그 조준은 어떻게 해?
이.
오케이, 야, 말 잡았어. 말 하나 보냈다.
조준 옆에 맵 뜨잖아.
이.
하늘에 딱 비행기가
그래? 나 너무 잠깐만 한번 써보자.
을.
사 번이 안 써져.
원래,
삼 번인데?
우리나라는 조선
아, 사 번에서 한번 바꿀 수 있어. 나 사 번에 놨거든.
아니, 미친.
말을 타고, 다 자르러 다니는 사람이 많았다, 이 말이야.
이거 설치 한번 하고 그 쿨이 있어야 돼.
내가 이긴다! 차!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아니, 아직도 쿨이야?
미안하다.
나 저 말 좀 잡아주면 안 돼?
아야, 저 새끼 왜 이렇게 잘 쏴, 하늘에서?
어, 이거 안 죽네.
나 속도나 좀 빨아야겠다.
나 저거 쟤한테 세 번 연속으로 죽었어.
와, 이거!
저 헬기식.
Losing objective butter.
한 번, 한 번 더 뒤지면 나간다.
너도 일로. 이런.
헬기한테 한 번 더 뒤지면.
진짜 족같네.
쌌네.
어이쿠. 왜 이렇게 빨리 죽냐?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여기, 없더라.
화염방사기다, 화염방사기.
가버렸? 가버렸? 뭐야 이거?
야, 이 탱크.
아!
뭐야? 어, 탱크 아니네.
가버렸?
아, 비행.
탱크 미친놈인가?
누가 여기 이거 탱크를 버리고 가줬네.
별로 없는 거? 가버렸?
얘, 아.
야, 야, 우리 D.
먹었어, 먹었어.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와! 줄루. 안됐다. 헤비 본부 한번 가르쳐야겠다.
와, 저 박격포 잘 쏘네? 어떻게 쏘는 거지?
말 하나 잡았다.
난, 난 모르겠다. 포기하자.
야, 나 오 킬 일 데스다.
설치하는 거. 왜 바타라해? B인데? 브라보 아니? B는? 나, 나, 나 A한테.
어이구야.
랩, 랩, 안, 어?
A 들어가 있는 애한테 갈래.
야, 이게 아무도 안 죽네. 한 놈은 죽을만 했는데.
아.
왜 이러?
We have taken objective Duff.
아.
와, 씨, 개 많은데, 앞에?
와, 샷건! 뭐라, 이.
야, A, A 빼자, 이거. 개 많다.
아, 씨, 앞에 뭐냐?
나 왜 이 등, 왜 삼 등이야?
아.
뭘 했지?
좀 저 죽여주세요.
이거는 거점 점령 많이 하면 그냥 되는데.
하
아.
야, B가 뚫려.
뒤에서.
나 비행기 옆자리밖에 없네, 여기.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됐어. 잘 있어라. 어.
아.
어, 이건 한 거야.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이건 참.
스피시.
맞다. 이거 살아날만한데?
일부러 한번 뒤졌다.
아, 딱. 라인이네. 얘들 왜 이렇게 게임이 빨라?
아, 까비, 까비. 너무 안타깝고. 아유.
빨리 딸피, 빨리 개 딸피.
일로와, 일로와.
Halfway there, the enemy has the upper hand.
아, 이건 짜증나.
아, 이게 안 죽네.
헤드샷 구나 맞췄네.
이게 뭐. 이빨 뺏어 타. 달리라!
아, 정세형 뒤에.
피해 종류.
우리 힐러들이 없나? 없네?
아, 왜 안 쏴줘?
아. 슈베. 죽었네. 나 어디로 가냐? 슈베. 아, 씨발. 허팝 당했다.
이발 헤드. 차 타고 있다 헤드 맞았다.
아, 불러 차 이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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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불러 아, 그 뭐 우리 한 명 안 타고 있더나?
어.
운전석에 누가 타고 있길래 야, 나 위에 올라타는데 갑자기 뒤졌어.
너무
야, 쏴줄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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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잡았어. Let's go.
어, 나이스.
야, 이 도라이 같은 놈아. <laughs> 야, 나 타야 돼. 가자.
앞에, 앞에, 위에, 위에.
아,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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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자, 가자, 가자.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여기.
나 죽어, 멈추면.
앞에, 앞에 벽, 벽.
잡았어.
미친 미친.
야, 이 또라이 같은 놈아. 내 머리가. 나 이러고 있다 머리 뚫렸다고.
어, 아, 씨!
이 운전 씨팔.
길이 막힌 걸 어떡해, 씨발.
<laughs> 어? 한 명이 사라, 내 눈앞에서 사라졌다.
뭐야? 나 로드킬로 생겼음.
<laughs>
어, 뭐야, 니 로드 킬, 킬했는데?
나 니 보고 있었거든. 근데 갑자기 얘가 사라졌어.
아니 나 방금 턴 했는데 킬로 다 박았어.
나. 죽창맨.
장, 킬한 거. 옷장.
가자. 어, 어! 안녕하세요. 아니, 이런. 야, 이게 아무도 안 찍네, 진짜. 다음에.
A flame trooper kit is available near your location.
아니 왜 우리 씨발 병을 날리냐고.
개새끼야! 아, 김어띠.
엘리베이터는 뭐지?
일로와.
칼, 칼로 죽일 때 뭐 애니메이션 같은 거 뜨나?
일로와, 이래끼야. 이게 안 죽네.
용이 죽이기.
이 비행기는 뭐야?
잡았다.
와, 쟨 전쟁 영웅이다.
나 영화로 한다. 영웅 출격.
현수경 죽지마. 그냥 죽지마.
아!
이유는 없지만.
이렇게 풀 난사를 박아버리네. 느낌표 세 개 올라보는 건 너무 화나는데?
아, 트럭 존나 하는 거 없네.
뺏어.
아, 왜 안 올라가죠 이거? 아,
어! 내 다리 먹는 거.
깜짝이야 씨발. 아무 medic을 안 하냐? 안 하긴 하지만.
We are losing objective butter.
근데 medic 한 명도 없어.
일로 와야지.
야, B, B, B. 먹었다.
세상에.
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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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다시 말.
킹받게 하잖아.
다시 돌아온 말. 간다.
야, 미친놈이네.
말 간다. 말 간다. 말 간다. 추베르? 뭐야? 베르베르? 추베르? 어? 뭐야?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니, 이건 밟은 거잖아.
Oh shit.
아, 이 정도 총 밟은 거잖아.
야, 이쪽에 spawn할 사람? 이쪽에 spawn할 사람?
어, 이거 귀엽노?
Spawn, spawn, spawn.
자, 뒤를 치자.
야, 전부 나한테 spawn해.
아, 말피 좀 채우자.
Spawn해, spawn해. 여기 A, A를 치자, 스스야. 옆에도 있다, 옆에도 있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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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잡아줘.
아니 이거 체력이 엄청 높이 나네.
와, 이게 안 죽네?
에이? 분명히 있다.
어, 뭐냐?
이게 우리야.
나 죽었는데?
내려온다, 막.
지렸다. 세 명 잡았다, 말로.
나도 말. 아, 말로 왜 못 죽이냐?
나와, 나와, 나와.
너,
아, 말 존나 재밌네.
까비. A 뒤에 또. A 뒤로 끌어갔어요, 이거. 너무 기다렸다 들어갔나. 다시 A D를 잡겠다.
맞아.
뒤에 말.
말 뒤잡는 중.
에이.
난 한 번 더 온다. A를 뚫으러.
야, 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미친 새끼.
말 온다, 말 온다.
아, 그만 좀 때려라.
아.
Return to the combat area.
아, 나 방금 존나 용맹했는데. <laughs>
용맹.
욕만 하고 죽었어.
Return to the combat area.
아, 말 또 있네? 너무 thank you.
아, 말아 미안해.
말, 또 A 가서 다 쓸고 와야겠다. 이거 왜 또 오지?
아, 나 진짜 뭐 저런 애가 다 있냐.
어디야?
아니, 또 빨려냐.
뭐야? 와, 나 폭격이 벌써 말인데. 아, 씨, 폭격이 없다.
나 이제 A로 가겠다. 나, 나에게 spawn해.
진짜.
아니야, 아니야. 나 A 뒤야. 이거야, 이거야.
우리 이렇게 가면 뒤잡힘.
뭐였다. 여기 있자. 자자, 여기서.
그 사이 끼 있어야겠다.
그래. 여기 있자. 우리 두 명밖에 없다, A. 먹었다, A. A 먹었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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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연막탄이야, 연막탄이야, 연막탄이야.
핫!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아이고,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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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야.
What the fuck, what the fuck?
다 잡았어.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굉장히 우리 뚫었다. B를 다시 뚫어.
이게 뭐야?
아니, 겨우 A를 뚫었더니 B가 뚫렸네.
뭐야?
뭐임? 아이씨, 어택 플레이 개 같은 거.
B만 뚫으면 된다.
뭐야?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어? 야, 나 탱크 탔다. 탱크 탈 사람.
가자.
오.
B를 뚫자. 막 쏴. 이런 다 쏴.
일로 와, 이씨.
때려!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말새끼야. 하지 마라. 나한테 욕 받았으면.
아, 쏘지 마라, 쏘지 마라.
아니, 아무도 탱크는 안 타고 있어.
아,
아, 연, 아, 연막탄 겁나 많이 깔고 있다.
말 다시 와, 일로. 말 다시 일로.
아니, 뭐, 정신이 안 걸리고
야, B 뚫려, D도 뚫려.
말 잡아, 말!
이는 뚫은 거야.
말 개 많이 맞췄어.
발로 발로? 아, 지금 씨씨가 있네.
We have taken objective Duff.
아, 피 구. 장전만 안 했으면 이겼는데.
아, 빠, 끝났다.
아싸.
오케이. 가능성인데? 일 등 각인데 이거.
내가 야, 맨 왼쪽에 바바 뭐임 저거?
쉬워요, 쉬워요. 아, 치바바. 저기 가보실? 가보실?
오른쪽에 건 뭐임 오른쪽?
오른쪽 해봤어.